28초, 단 28초 만에 상대를 쓰러뜨렸다. 세계가 지켜보는 무대에서 낯선 이름의 한국인이 UFC 데뷔전을 마치자 관중석에서는 숨을 삼키는 침묵이 흘렀다. 하지만 그 순간 옥타곤 너머에서 눈시울을 붉힌 단 한 사람. 바로 한국 격투기에 살아있는 전설 정찬성이었다. 그는 무엇을 보고 있었던 걸까? 2025년 여름 UFC 316. 한국 격투기 팬들이 잊지 못할 밤이었다. 유주상이 보여준 건 단순한 KO가 아니었다. 그것은 코리안 좀비가 끝내 이루지 못한 꿈에 대한 대답, 그리고 7년 넘는 무명의 시간 끝에 다가온 기회였다. 하지만 그 뒷이야기에는 돈보다 신뢰를 택한 고집, 그리고 정찬성이라는 아버지 같은 존재와의 눈물겨운 약속이 숨겨져 있었다. 만약 지금 이 이야기에서 뭔가 가슴이 뛰기 시작했다면 지금 구독을 눌러주세요. 앞으로 펼쳐질 감동적인 격투기 드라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유주상, 1993년생, 31세. 그는 화려한 입단식을 가진 파이터가 아니었다. 2017년부터 싸우기 시작했지만 프로 격투기 세계에서 그의 이름은 낯설었다. 2023년 일본 HET에서 챔피언이 되기 전까지 대부분의 기록은 주목받지 못했고 국내에서는 그를 기억하는 팬도 드물었다. 하지만 그에게는 단 하나의 목표가 있었다. UFC. 그를 둘러싼 현실은 냉혹했다. PFL, Rizin, 원 챔피언십. 빅리그들이 관심을 보였지만 유주상은 단호했다. 저는 그래도 UFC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모두가 말렸다. UFC는 냉정하고 경쟁은 치열하며 데이나 화이트는 아무에게도 기회를 주지 않는다. 하지만 유주상은 코리안 좀비 정찬성이 만든 ZFN, Z 파이트 나이트 무대에서 기회를 기다렸다. 2024년 6월 ZFN 1. 유주상은 대전료도 없이 돈은 안 받아도 되니 강한 상대를 붙여달라고 요청했다. 메인 이벤트. 한국 MMA 역사상 전무후무한 장면이 연출되었다. 경기장에서 들리는 좀비, 좀비 의 환호 속에서 유주상은 브라질 PFL 베테랑과 일본 세계선수권 메달리스트를 연이어 꺾었. 그리고 12월 ZFN 2 UFC의 인재 발굴 프로그램 Lookin’ for a Fight가 한국에 들어왔다. 데이나 화이트가 직접 관전하는 이 무대에서 유주상은 1라운드 KO 승. 데이나는 고개를 끄덕였고 결국 그 자리에서 UFC 계약이 성사되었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다. 2025년 6월 1일 미국 뉴어크 UFC 316. 전 세계 200여 개국이 시청하는 대회에서 유주상은 UFC 데뷔전을 치렀다.
상대는 인도네시아 출신 강자 제카 사라기. 경기 시작 28초 유주상의 레프트 카운터가 얼굴을 강타하자 사라기는 그대로 다운. 레프리는 지체 없이 경기를 종료했다. KO 승. 하지만 그보다 더 큰 화제를 모은 건 경기 직후 유주상의 외침이었다. 정찬성 형, 제가 대신 UFC 벨트를 가져오겠습니다. 경기장을 울리는 함성과 함께 전설이 이룰 수 없었던 꿈을 좀비 주니어가 이어받겠다고 선포한 것이다. 정찬성은 2023년 8월 마지막 경기에서 맥스 할로웨이에게 패배한 후 은퇴를 선언했다. 수많은 팬들이 그의 챔피언 등극을 꿈꿨지만 끝내 현실은 그에게 벨트를 허락하지 않았다. 그런 그가 이제는 지도자이자 ZFN 대표로서 후배 파이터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고 있었다. 정찬성은 경기 후 MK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ZFN 입장에서는 직행으로 간 선수가 잘해야 해서 더 걱정됐는데 다행입니다. 고맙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아버지가 자식의 성공을 바라보는 떨림이 배어 있었다. 사실 ZFN은 막대한 투자와 위험을 감수하고 유주상을 간판 스타로 세웠다. 한국 격투계는 여전히 UFC 진출에 있어서 미국, 브라질, 러시아 등과 비교해 환경이 열악하다. 하지만 정찬성은 UFC 경험을 바탕으로 국내에서도 세계급 시스템을 구현하려 했었고 유주상은 그 무대에서 2연승을 기록하며 스타로 떠올랐다. 유주상의 첫 번째 KO 승리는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 지금까지 UFC 페더급에서 신인이 데뷔전에서 이렇게 임팩트 있게 주목받은 사례는 흔치 않다. 가장 비슷한 예는 2019년 코너 맥그리거가 처음 옥타곤에 섰을 때였다. 하지만 유주상은 맥그리거와는 다른 노선을 걷고 있다. SNS에서 시끄럽게 소리치기보단 정찬성처럼 묵묵히 실력으로 증명하는 타입. 그런 면에서 그는 정통파 챔피언 후보로 평가받기에 충분하다. 하지만 UFC는 냉정한 곳이다. 한 경기 잘했다고 영원한 기대주는 아니다. 다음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 그의 입지는 천국과 지옥을 오갈 수 있다. 현재 루머로는 유주상의 다음 상대가 랭킹 15위권 선수 혹은 컨텐더 시리즈 출신의 또 다른 신예가 될 가능성이 있다. 만약 이 경기까지 잡는다면 올해 말이나 내년 초 탑10 입성이라는 시나리오도 결코 과장이 아니다. 더욱 놀라운 건 유주상이 받은 UFC 보너스. KO 퍼포먼스를 인정받아 5만 달러, 약 6,800만 원을 추가로 받았다. 그는 공식 인터뷰에서 ZFN 환경이 UFC와 똑같았기 때문에 낯설지 않았다고 말했다.
UFC 데뷔전인데도 불구하고 침착한 운영과 정확한 타이밍으로 마무리한 이유가 여기에 있었다. 그가 SNS에 처음 올린 글에서도 이 감동은 이어졌다. 이 무대에 설 수 있게 해준 찬성이 형, 그리고 함께 운동했던 코리안 좀비 MMA 식구들. 글로는 다 표현할 수 없는 감사함입니다. 유주상의 도전은 이제 시작이다. 현재 페더급 랭킹에는 막강한 파이터들이 포진해 있다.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 일리아 토프리아, 브라이언 오르테가, 기가 치카제. 하지만 팬들은 벌써부터 묻고 있다. 혹시 한국 파이터 최초로 벨트를 차는 장면, 이번에는 가능하지 않을까? 정찬성은 전설이다. 하지만 유주상은 좀비 주니어라는 별명을 넘어서기 위해선 정찬성과는 다른 무엇인가를 보여줘야 한다. 현재까지 보여준 유주상의 장점은 정찬성과 유사한 타격 감각, 근접전에서의 거리 계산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담력이다. 하지만 정찬성이 상대적으로 약했던 그래플링과 체력 조절 부분에서 유주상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 이는 향후 랭커들과의 3라운드 풀경기 혹은 챔피언십 라운드, 5라운드에서 드러날 것이다. UFC는 스토리텔링을 중시한다. 팬들도 단순히 이긴 선수보다 전설의 정신을 잇는 사람을 원한다. 유주상이 이대로 승승장구한다면 UFC 측은 자연스럽게 정찬성 계승자라는 서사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한국 격투기에 있어 이는 또 하나의 거대한 도전이 될 수 있다. 정찬성은 실패했지만 그의 정신은 여전히 살아있다. 그리고 그 정신을 계승한 유주상. 그는 28초 만에 문을 열었고 이제는 그 문 너머로 걸어 들어갈 시간이다. 만약 유주상이 진짜로 UFC 벨트를 한국에 가져온다면 그 순간 그 벨트를 들고 울고 있는 정찬성의 모습 상상해보라. 한국 MMA의 다음 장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 좋았다면 1, 개선이 필요하다면 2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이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진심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